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 병원장 백인규입니다.
진료팀장 이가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음.
오늘은 구독자 사연 하나를 소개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오후에 어금니 신경치료를 받았는데 하루가 지났는데도 아직 입술 감각이 돌아오지 않아요. 말을 할 때나 밥을 먹을 때 자꾸 음식이 입 밖으로 흘러서 신경 쓰이고 발음도 어눌해서 회사에서 회의할 때 불편함이 큽니다. 혹시 신경이 손상된 건 아닌지, 혹시 평생 이렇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너무 큰데요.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기고 마음까지 불안해지네요. 원장님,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자주 있나요?
저희야 마취를 매번 하니까 이렇게 마취라는 것 자체가 익숙한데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어쩌다가 한 번씩 마취를 받으시니까 이 느낌이 매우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치과 마취가 얼마나 오래 가는 게 정상인지, 또 왜 개인차가 생기는지, 생활 속 불편 사례와 안심 포인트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과에서 마취하면 어떤 때는 금방 풀리는데 또 어떤 때는 다여섯 시간이나 가기도 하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치과에서 쓰는 마취제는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종류가 있어요. 성분에 따라 작용 시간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가장 흔하게 쓰는 게 리도카인 이 퍼센트에 에피네프린이라는 혈관 수축제를 섞은 겁니다. 이게 가장 많이 치과에서 사용하는 마취약인데요. 평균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되는데, 음, 말랑말랑한 조직은 어쩔 때는 막 다섯 시간 이상 마취 효과가 남는 경우도 있어요. 에피네프린은 혈관을 또 수축시켜서 약물이 주사 부위에 오래 머무르게 하거든요. 그래서 마취 효과를 조금 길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하악 어금니 신경을 이제 차단해서 이렇게 치료하는 경우에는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길게 마취 효과가 가는 경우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치료가 끝나고도 한참 동안 입술 감각이 둔한 거였군요.
그래요. 반대로 혈관 수축제를 넣지 않는 리도카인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때에는 한두 시간 안에 마취 효과가 빨리 사라집니다. 혈류에서 금방 흡수되니까 효과가 오래 못 가는 거죠.
이 마취제는 어떤 때에 사용되나요?
이 마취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피네프린을 넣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환자처럼 혈관 수축제를 피해야 하는 경우에 우리가 선택적으로 사용합니다.
약 종류와 용량에 따라 지속시간이 달라지는 거군요.
맞아요. 같은 리도카인이라도 주사 횟수, 농도, 또 에피네프린 포함 여부에 따라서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마취 지속 시간은 어디까지나 평균치이고 개인마다도 차이가 조금 다양해요.
음, 그러면 개인차는 왜 생기는 걸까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는 체질적인 대사 속도인데요. 간에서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 활성도 차이에 따라서 마취 지속 시간이 좀 달라집니다. 대사 속도가 느리면 마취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거예요.
또한 혈액순환이 원활하면 마취제가 빨리 희석되어서 마취가 빨리 풀리고, 혈류가 느리거나 저체온 상태라면 마취 효과가 오래가는 그러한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나이와 체형도 개인차에 영향을 줄 것 같은데 맞나요?
어, 딱 맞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고령일수록 간 대사 능력과 신경 회복 속도가 좀 느려져요. 또한 마른 체형, 근육량이 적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약물이 국소적으로 오래 머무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마취 지속 시간이 조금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마취가 남들보다 오래 간다면 나는 마취가 잘 안 풀리는 체질이구나 하고 생각해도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은, 아, 저는 마취가 좀 너무 오래 가니까 마취를 좀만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나는 마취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취를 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마취가 오래 가면 불편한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사연자께서도 발음 문제 때문에 회사 업무에 곤란을 겪으셨다고 하셨잖아요.
이 마취 느낌이 너무 생소하고 어색하다 보니까 불편감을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예를 들어 중요한 미팅을 앞둔 환자분이 마취가 풀리지 않아서 발음이 좀 새거나, 또한 회의 때 이렇게 물 드시다가 물 마셨는데 갑자기 이제 입술을 잘 안 닫혀가지고 막 물을 흘리거나 이래서 곤란했다라고 하면서 민망했다고 호소하신 경우들이 좀 있죠.
맞아요. 저도 예전에 마취하고 나서 물 마시다가 흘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진짜 공감됩니다.
이거를 이제 내가 마취를 받은지 모르면 상대방이 보고 놀랄 수 있죠. <laughs> 갑자기 왜 물을 흘리지? 특히 하악 어금니 마취는 입술, 혀 감각 이런 부위까지 다 마취를 좀 하기 때문에 그런 불편감이 조금 오래가고 흔히들 겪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좀 하면 치료 후 몇 시간 동안 마취가 좀 안 풀리는 건 대부분 정상 범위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몇 시간에서 최대 하루 정도는 그냥 기다려봐도 되겠네요.
어, 그렇죠. 그러나 단 이 부에서 다룰 내용인 이상 신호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예외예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사연자분처럼 하루 이상 마취가 풀리지 않고 지속될 때 정말 위험한 건 아닌지 한번 확인해보는 방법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경우 회복이 몇 주에서 몇 달, 좀 이렇게 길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이나 음료를 제대로 느끼지 못해서 화상을 입거나 입안을 씹는 사고가 생기기 쉽습니다. 구분만 잘해도 불필요한 불안은 피할 수 있겠고 실제 위험 신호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겠어요.